오늘 고난주간 첫째 날이죠. 사월 육일 마리아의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우리가 집중해서 묵상해 보겠습니다. 삼 절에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나드는 주로 인도에서 자라는 우리나라에도 감송 한의학에서 한의원에서 주로 사용하는 약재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감송이라는 나무 뿌리에서 추출한 기름을 말합니다. 그래서 나드로 만든 향유가 더 정확한 번역이 되겠죠. 그 나드로 만든 향유 한 근, 정확하게 한 근이라고 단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당시 노동자 일 년치 임금에 해당하는 가격을 치러야 하는 그런 양입니다. 중간에 가룟 유다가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수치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순전하다는 것은 곧 이물질이 섞인 혼합물이 아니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 가치가 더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기까지 보면 마리아의 헌신은 좀 지나치다는 생각이 듭니다. 베다니라는 지명의 이름이 가난한 자들의 집이라는 뜻이고, 당연히 마리아 자신도 가난했을 것이고 그곳에 모인 자들도 대부분 가난한 자들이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들 앞에서 이렇게 과도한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땅바닥에 흘려버렸으니 본문에 나오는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제자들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녀가 부은 향유는 낭비라고 생각했을 게 당연합니다. 이것만 봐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 이어지는 마리아의 행위, 마리아의 행동은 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삼 절 후반부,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을 자신의 머리털로 닦습니다. 긴 머리털을 늘려서 한 청년의, 청년 예수, 유랑 랍비의 발을 닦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어, 무모한 헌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으로 치면 젊은 사역자에게 치명적인 스캔들일 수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 장면을 파티의 한 여인이 긴 치마를 입고 한 자락을 허벅지까지 올린 채 등장하는 매우, 어, 어, 그런, 어, 장면을 연상해 볼 수 있다고도, 어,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언급한 마리아의 지나친 행동 속에는 매우 중요한 영적 의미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먼저 예수의 발에 붓다, 기름을 부은 그 마리아의 행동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붓다라는 단어는 구약에 자주 등장하는 제사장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행위와 그 단어와 일치합니다. 마리아는 분명히 기름을 붓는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의 왕되심, 즉 제사장 중에 가장 왕이 되시는 제사장임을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어찌 보면 볼품없는 방랑자 랍비와 같은 청년 예수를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인정한 의식을 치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 절 후반부에 그의 발을 닦았다라는 단어 역시 예수님이 이제 십삼 장에 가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행위를 표현할 때 사용된 동사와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행위가 이제 곧 다가올 자신의 죽음을 제자들에게 예고해 준 것이라면 마리아의 예수님의 발을 닦은 행위 역시 그 죽음의 의미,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계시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의 헌신이 왜 오늘 우리에게 이토록 중요한 사건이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과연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알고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은 것일까? 두 가지 질문. 두 번째 질문은 그 대답이 그리 중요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알든 모르든 예수님은 마리아의 행동을 다가올 자신의 죽음에 대한 준비라고 인정했고 그러한 마리아에 대해서 커다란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이러한 헌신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로 다가오는 것, 그것은 바로 그 때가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어, 아, 머리에 향유를 붓고 예수님의 발을, 어, 자신의 머리털로 닦은 그때, 그 시기, 그 순간이 바로 유월절이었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바꾸고 창조의 질서를 바꾸는 엄청난 사건이 다가오는 그 시간에 마리아는 가장 적절한 헌신을 주님께 했다는 걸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에 있어서 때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세상의 때와 다르게 우리가 영적인 때를 아는 것, 분별하는 것은 그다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는 항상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행위가 귀한 것은 그녀가 하나님의 때를 포착하여 가장 좋은 헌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비판에 대해서 때의 의미를 상시, 상기시켜 주는 것으로 대답해 주십니다. 팔 절 말씀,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때에 대한 말씀이죠. 가난한 자는 항상 있지만 예수님은 곧 갑니다. 성육화로 이 땅에 온 예수님은 이제 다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이 말씀은 가난한 자에 대한 우리의 본분을 소홀히 해도 좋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그들이 우리 곁에 있다면 우리들로 하여금 그들을 더 사랑하고 돌보라는 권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구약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반드시 가난한 자를 돌봐야 된다고 율법에 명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때는 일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다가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의 창조 세계의 새로운 질서를 불러일으킬 가장 획기적인 사건이자 때이라는 사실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먼저 구할 것과 나중 구할 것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질 새로운 질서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하는 일이 먼저 우리에게 주어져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후에는 새로운 질서가 이 시대에 임할 것이고, 그때에는 새로운 질서에 합당한 방법으로 인간의 가난과 궁핍의 문제도 감당해야 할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마리아의 헌신 다음에 구 절에서 십 절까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수전절이라는 절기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나오는 유월절의 전통을 배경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전절은 유대 마카비라는 사람이 유대 국가를 독립시킨 사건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이방인들의 모든 더러운 어, 것들을 어, 다 척결하는, 특별히 성전을 정화하여 하나님께 봉헌, 봉헌한 날을 기념하는 축제의 날이 수전절입니다. 특이한 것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을 언급한 채 나사로의 부활의 틀 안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예수님이 가져올 해방은 로마로부터의 해방이 아닌 죄의 권세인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이고, 그 해방을 달성하는 방법 역시 유대 마카비식의 무력 봉기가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이루어질 것을 오늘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특별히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분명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 세 무리의 무리가 등장합니다. 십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첫 번째 십일 장 사십오 절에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심을 목격하고 예수님을 믿은 무리들입니다. 두 번째는 십이 장 구 절에 나사로를 일으킨 기적에 대해 듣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떠나기 전에 베다니에 왔던 오늘 본문에 나오는 큰 무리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십이 장에 가서 십이 절과 십팔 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우리가 잘 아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예수님을 환영하던, 어, 그 무리들입니다. 이것은 나사로를 살린 표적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가능하게 만들었음을 암시해 주는, 어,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잘 아는 대제사장들은 이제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그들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물론 나사로까지 죽임으로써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무력화시키려는 음모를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 절로 십일 절, 오늘 본문의 마지막 이 두 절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다시 반복됨으로써, 즉 샌드위치 구조라고 할 수 있죠. 수미상관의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 죽은 나사로의 틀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 예수님이 왕으로 입성하여 달성하려는 해방이 외세로부터의 해방이 아닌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이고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인 것을 강조하는 그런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아무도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분명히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그가 이루고자 했던 목적이 무엇인가? 다름 아닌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죄를 자유케 하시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마리아의 헌신, 즉 순전한 나드로 만든 향유 한 근을 주님의 머리에 붓고 주님의 발을, 발을 닦은 마리아처럼 주님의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이번 고난주간이 되시고 우리의 남은 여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시작하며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의 죄 때문인 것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살리시고 주님과 같이 부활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이번 고난주간과 특별히 우리의 남은 여생이 주님의 고난을 늘 기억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더욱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빌고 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